다시 배낭 러쉬로 가볼게요. 배럭 러쉬로 또다시 돌아온 배럭 러쉬 신속하랑 사거리 증가 타이밍에 들어가 건, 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해볼게요. 신속하랑 사거리 증가 타이밍에 찔러 넣어보겠습니다. 외국분도 보러 오시네요. 외국분 많으신 것 같은데. <laughs> 외국분, 외국분도 좋아하는 퍼프로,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퍼프로입니다. 여러분, 월드클래스 게임 퍼프로, 동접자수는 동접자수 8명인가 될 걸요? 아직은 시작하는 게임이니까. 자, 무료화도 했고, 입소문을 타서 100명은 넘을 수도 있겠죠. 10마리까지 뽑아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정찰 가는 거에 건물 짓는 게 있으니까. 뭐 완성되면 10마리까지 뽑고. 오, 오 뭐죠? 전진러씨가시나? 아니면 보고 달려나온 건가요? 이거? 물티 막으려고? I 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해야 p e stones. I need more grape stones. Okay, your money. I have to go to the house. I have to go to the house. I have to g 가지고요. 그리고 초말로시에 대한 재책으로 클래싱 알터까지 올려줍니다. 이렇게 가줄게요. 이거 타워 하나 받아가놓고 시작해야 될것 같아요. 무서운 분들이 많으시네요, 이거. 40, 30. 갑니다. 가스는 여전히 한 마리만 캐고요 빌드를 만들어야 돼요. 빌드를. 갓 빌드. 제가 원하는 건 모든 걸 막을 수, 모든 걸 뚫어버릴 수 있는. 여기다. 에뽑아요 나오는 순간. 루미너스 캐논도 가고요. 두 마리 나와줍니다. 타워 하나 바꿔할게요. 골렘 러쉬는 너무 느린 것같아요 아니면 좀더골을을모나서나와야나 일단 골렘 러로는 일단 안고고신속화 되는 순간 끝장 내버리는 트레이닝 홀러로 빠르게 최적화 박아줍니다 아 신속화 되자마자 들어가요 이번에는 신속화업그레이드되자마자공도1공1억도 박아 주고요. 아두 개는 켜야겠네요. 공1급까지 같이 돌리려면 n 니다. 트레이닝 홀러 씨. 트레이닝을 계속 늘려줘요 신속화 되자마자 들어갈 겁니다 아. 한 마리면 되겠는데요 잠깐 두 마리 필요한 거지 갑니다 는발러있 여전히 주력 병력은 아처 위주라 가스가 부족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갑니다 초반 러시 신속화 됐어요 얘 예, 일꾼은 더안 뽑아도 돼요 초반 러시이기 때문에 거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두 마리 캐는 게 맞는가요? 블레이드 좀 섞어주면 갑니다 신속화. 아 이거 겁나, 겁나 텐트나시네. 여기 빼. 안돼. 제 사제가 죽습니다. 아 이거 초반로시 안 되나요 진짜? 저도 같이 초반에 뽑아버리면? 강력하네요. 제가 초반 러시를 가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시려나요. 저번에 마리는 해줘야 될것 같아요. 아처랑 프리스트까지 아니 블레이드랑 프리스트까지도 섞어주려면 자 1업 일업, 1업도 됩니다. 1업 되는 타이밍에 또 들어가면 돼요. 강해지는 타이밍. 가요 가. 아, 개 많네요. 왜 이렇게 많으시지? 그냥 세개 가져버렸나? 레전드까지 뽑아주려면 세 마리는 캐야겠네요. 레이드 섞어주면서. 개인이에요. 최적화가 애매해요. 세개 캐면 남고 두개 캐면 부족하네요. 남는 게 낫겠죠. 어차피 10만 할 차이니까. 세개 캐면 남고 두개 캐면 부족해요. 가요 이제 덩어리 많이 쌓였어요 저도 이렇게 됐고요 아 공인업은 아직 안됐네요 공인업 타고 들어갈까 됐습니다 그 차이로 지나요 공인업 완한 차이로 와 진짜 의외 실력자신데요 처음 하시는 분 맞나요 이거 어, 퍼프로 해보셨나 아 공인업 대고 들어갔어야죠 근데 제가 어, 아쉽네요 왜, 실력자 i 니다 좋아요 영웅까지 뽑 need more grape stones. I am listening. f o l l o 우리 오리안. 한, 우리 한이 사깁 입니다. 영 레벨 업169 만원 이벤트 도 준다. 박 대니오 진짜 어, 그래도 모임 병력을 이길 수는 없나옵니다. 이면은 아쳐 아차 이죠? 그좀 덩어리를 모으고 진출해야 될것 같아요. 뽑는 건더 빨리 뽑는데 어렵습니다. 어려워. 네. 심지어 지금 유닛 점수랑 건물 점수 더 높죠?